이 교환이론의 특징을 보면요. 특징을 보면요. 음, 첫 번째, 첫 번째, 어, 이 교환되는 거는요. 교환되는 건 물질적인 것뿐만 아니라 금전적인 것, 그런 것뿐만 아니라 비물질적인 것도 교환의 대상이 됩니다. 이게 바로 비물질적인 거잖아요. 고마움, 칭찬 이런 것들. 그렇죠? 그래서 어, 뭐 예를 들면 지금 뭐 감정, 그리고 어떤 서비스, 명예. 어떤 남자가 어떤 여자의 막 짐을 들어줘요. 그건 자기의 막 노동력을 쓴 거죠. 비용을 들인 겁니다. 그때, 그때 여자가 어머, 어쩜 이렇게 힘이 세세요. 와, 진짜 어, 너무 멋있다. 이런 말, 그런 말, 그런 말들을. 그래서 비물질적인 것도 여기 교환의 그 대상이 된다라는 것 하나 기억하시고요. 이 교환은요, 개인 간에도 일어나고요. 개인 간에도 일어나고 여기 예에서 보셨다시피 저와 사회문화를 잘 못하는 B 사이에 개인 간에도 일어나고 지금 여러분 사진에서 보셨다시피 누구요? 오바마 미국 대통령, 푸틴 러시아 대통령. 개인인가요? 아니에요, 여러분. 국가, 국가. 즉 집단 간에도 나타납니다. 또 여러분, 제가 이렇게 도움을 주면, 가르쳐주면 바로 고맙다, 너 잘하는구나, 이렇게 바로 이렇게 비용과 보상이 바로 교환되는 일 대일, 일 대일로 비용과 보상이 교환되기도 하고요. 그리고 세대 간의 비용과 보상이 교환되기도 합니다. 과거 세대가 비용을 들여놓은 것을 현재 세대가 보상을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. 되셨습니까? 그리고 여러분, 이 비용과 보상은요, 순환적으로 이루어지기도 합니다. 이 말 어렵죠? 이 말 여러분 잘 기억해 놓으세요.